제이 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어떻게 목양을 했는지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면을 가지고 목양을 했는데 어미의 모습과 아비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영적 어미로서 사랑을 베푸는 것으로 교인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내가 사도로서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접근할 수 있지만 나는 그렇게 여러분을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영적인 어미로서 여러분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그러니까 나는 엄마처럼 유모처럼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공급하고 영적인 양식을 공급하고 그렇게 여러분을 사랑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사랑하는데 얼마만큼 사랑했는지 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주기를 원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나는 복음만 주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목숨까지 주기를 원했다. 여러분, 목숨까지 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접근을 하는데 어떻게 복음을 안 받아들이겠습니까? 이런 사랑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사도적인 권위를 가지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다가갈 수 있었지만 어미의 심정으로 목숨까지 주기를 원하는 심정으로 다가가서 그들을 영적으로 지도해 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존 칼빈은 그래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교회는 신자들의 어머니입니다. 보듬어주는 교회, 품어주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어미의 마음, 보듬어주는 어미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어떻게 영적으로 지도를 하는가 하면 영적 아비의 훈계를 통한 경계를 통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정말 잘 성숙하기 위해서는 어머니의 사랑도 필요하지만 아비의 훈계, 경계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여기에 보시면 아버지의 기능이 여기에 나옵니다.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고. 여러분, 이 권면과 경계가 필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 십이 절에 나옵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합당한 자로 우리가 빚어지고 연단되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것, 그것이 바로 권면과 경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면과 경계는 힘들고 아프지만 필요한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자녀를 향해서 이 부분이 많이 약하지 않습니까? 권면이 없고 경계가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매우 위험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 부모가 자녀에게 싫은 소리도 해야 하고 경계의 메시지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늘 보듬기만 해서는 안 되고 지혜롭게 잘 권면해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권징을 통해서도 경우에 따라서는 치리를 통해서도 그런 영적인 지도가 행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건강하게 자라나려고 하면, 제대로 된 영적 지도를 하려고 하면 어미의 심정, 보듬어주고 품어주고 위로하고 사랑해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아비의 심정처럼 때로는 경계하고 훈계하는 그런 교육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우리 교회가 이런 균형이 있는 교회, 어미의 심정과 아비의 심정이 잘 조화를 이루어 진정으로 잘 성숙해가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지도를 잘 받는 성숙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